이제 선물 주러 가야겠군. 굴뚝으로 내려가야겠다. 선물을 주고 됐다. 굴뚝 구멍에다가 선물을 던져야지. 됐다. 다음 굴뚝 구멍에다가 선물을 던져야지. 됐다. 다음 굴뚝 구멍에다가 선물을 던져야지. 됐다. 선물 두 개를 굴뚝 구멍에다가 던져야지. 이제 됐군. 성 안에 들어가서 병사들에게 선물을 줘야지. 병사들에게 선물 주고 됐다. 병사들에게 선물 주고 됐다. 어? 쿠키랑 우유가 있네. 배고팠는데 먹고 가야지. 잘 먹어왔다. 이제 남은 선물을 줘야겠다. 어? 선물이 하나도 없네. 그럼 집에서 가져와야겠다. 집에서 가져왔네. 빨리 선물을 줘야겠다. 여기군. 선물을 주고 됐다. 이제 집에 가야지.